강민경의 내돈내산 인생 가전템! 강민경 씨는요, 건조기, 식세기와 함께 자신 있게 외친 인생 가전은 바로 독일에서 건너온 알사의 달걀 찜기입니다.
달걀찜기.
이거예요, 이거. 계량컵에 물 받아서 물 붓고 트레이에 달걀 올리고 터지지 않게 계량컵에 달린 바늘로 콕 찔러주고 타이머를 살짝 뚜루루룩 돌리면 끝!
네.
촉촉한 반숙파부터 강경 완숙파까지 타이머 하나만 잘 맞추면은 환상의 달걀을 딱 만날 수가 있습니다. 달걀 요리 중에 또 난이도 극상이잖아요. 그 어렵다는 수란!
수란? 수란 못해요.
또 어려운 수란을 아주 쉽게 만들 수가 있는데 수란용 트레이에 기름 살짝 바르고 달걀 톡 터뜨려가지고 올리고 타이머를 세 번째 칸에다가 또 또로록 하면은 우리 요리 그 곰손도 유명 브런치 맛집 버금가는 수란을 이렇게 뚝딱 만들 수 있다고 합니다.
수란 못해요. 네. 오. 이야. 와.